칸쵸 히. 나흘 한 오후 수업이었어요. 점심을 너무 맛있게 먹었는지 수업 시간에 자면 안 되는데. 여러분들, 실습을 할 예정이었는데 오늘은 이론 수업만 먼저 하겠어요. 자, 그러면 바느질 연습을 할 건데 우선 바느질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저는 춘곤증인지 기면증인지 순식간에 잠에 빠져들었죠. 저는 수업이고 뭐고 바로 꿈나라로 갔습니다. 멋진 연예인을 만나 그가 저한테 다가왔습니다. 그러더니 갑자기 키스를 하려는 찰나, 뭐지? 이 아가리 똥내는 뭐야? 똥이었어? 저는 똥과 뽀뽀를 한 뒤 갑자기 꿈에서 깨 현실로 돌아와 버렸죠. 흘린 침을 닦고 아직 수업 시간이라 사태 파악에 들어가는데 갑자기 밑에서 엄청난 밀물과 썰물이 막 미친 듯이 엄청나게 무언가가 나오는 것 같았습니다. 그것은 바로 내 안에 괴물과 같은 봉인되었던 나의 항문이 벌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. 제 장과 뱃살의 움직임은 걷잡을 수 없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엄청난 집중력으로 항문의 힘을 연마하기 시작했습니다. 머릿속에 시나리오를 짜고 어떤 방식으로 화장실을 갈까 생각을 했죠. 가스는 차오르고 당장이라도 폭발할 것 같아 조금이라도 빼자는 심정으로 살짝 엉덩이를 들어 항문을 오픈했습니다. 이 정도면 뭐 아무도 못 듣는 것 같아 한 번 더 시도를 했죠. 목이 짝꿍이 잘못 들었을 거라 생각하게끔 계속 모기 타령만 했죠. 배는 계속 부글거리고 다시 생각을 했습니다. 어떻게 하면 나가지도 않고 이 상황에서 방귀를 낄 수 있는가 말입니다. 갑자기 번쩍이면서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생각났습니다. 책상을 움직여서 소리를 내고 의자를 뒤로 빼는 척하면서 끼 소리와 함께 같이 방구를 끼자. 그리고 저는 곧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. 너무 참았던 나머지 제 장은 한 박자 늦게 나왔고 저는 그 박자에 맞춰서 계속 의자 소리를 내보았지만 제 멘탈은 와그작 무너졌고 괄약근 또한 실성한 나머지 아직도 저는 동창들을 만나게 되면 그때 일을 떠올려 방구 연주자라고 놀리며 웃픈 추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나가지도 못하고 난감한 상황일 땐 어떻게 방구를 끼시나요? 대처법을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을 한 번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끝!